역대상 십삼 장입니다. 일 절. 고대 근동 왕국에서는 왕의 말이 곧 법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다윗의 민주적 리더십이 돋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는 언약궤를 율법 규정대로 옮기도록 하는 일에서는 상대적으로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삼 절입니다. 다윗이 언약궤 예루살렘 안치를 첫 국책 사업으로 추진한 것은 그의 종교적 신념뿐만 아니라 통치 이념도 잘 보여줍니다. 다윗은 언약궤 이전을 통해 하나님만 섬기고 언약의 정신에 기초하여 신정국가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임을 대내외에 공포하려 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궤 앞에서 묻지 따라시 아니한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의 임재와 자문을 구하고 순종한 결과 승리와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모든 성도에게 요구되는 경건의 기본은 하나님과 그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온 회중이 다윗의 계획을 좋게 여기고 기쁜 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합의된 일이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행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좋게 여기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는 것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오, 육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궤라는 명칭은 그룹 사이에 계시는 분이라는 호칭과 함께 언약궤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다스리시는 보좌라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그룹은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보좌하는 영물이기 때문에 그룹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 임재하십니다. 새 수레를 사용한 것은 효율적인 운반에만 신경 쓴 나머지 부주의하게 이방 풍습을 채택한 결과로 보입니다. 이 방식은 보기 좋고 효율적일지 모르나 하나님 뜻에는 맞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 참조하세요. 팔 절입니다. 그들은 선한 의도와 열심을 품고 기뻐하며 언약궤를 운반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일에 열심을 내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열심과 기쁨만으로는 그 일의 정당성과 성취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통치와 의를 먼저 구할 때 진정한 기쁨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구 절입니다. 본문에서 웃사의 손이 추가된 것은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을 보완한 것입니다.
언약궤같이 거룩한 성물에 손을 댄 것은 신성모독에 해당합니다. 따지고 보면 애초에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그 자체로도 잘못이지만 그로 인해 이 차적인 잘못이 유발되기 쉽습니다. 십 절입니다. 언약 백성에게 죄란 언약 규정인 율법을 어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처벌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의로운 행사를 보여줍니다. 다윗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느끼고 두려워합니다. 웃사 사건은 하나님의 성품을 피상적으로 또는 제멋대로 생각하는 잘못을 교정해 주죠. 언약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죄의 결과로 하나님이 벌하시자 다윗도 노합니다. 다윗의 분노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그 결과로 겪게 된 좌절 때문이죠. 사람은 자기가 잘못해놓고 그로 인해 빚어진 결과 때문에 분노하고 좌절하곤 합니다. 죄의 사슬을 사죄의 은총으로 끊지 않으면 자신과 공동체까지 그 영향을 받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웃사의 죽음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느낀 다윗은 법궤 운반을 중단합니다. 이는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서 재앙을 불러온 것처럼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에 재앙을 불러오지 않을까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성품과 사역을 오해한 데서 생긴 과잉 반응입니다. 이러한 오해는 임재의 상징인 복된 언약궤를 자기 성에 모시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 안치하는 결과를 초래하죠. 십사 절입니다. 웃사 사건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오벳에돔과 그의 집에 복을 내리십니다. 오벳에돔은 다윗조차 기피하는 언약궤를 자기 집에 들임으로 하나님을 모시는 믿음을 나타냈기 때문이죠. 언약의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주의 거룩하심을 망각할 때 가장 거룩해야 할 경배 자리가 가장 불경건한 자기 만족의 종교 행위로만 무성한 자리로 전락함에 대해 단기간에 적은 투자로 큰 성과를 거두려는 효율성의 논리에 휘둘리는 교회들. 모든 관계와 공동체 위기는 소유의 부족이 아닌 소통의 부재에 기인한다는 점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사 장입니다. 일, 이 절. 다윗 왕권이 히람을 통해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일은 언약의 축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윗은 이 축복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실을 깨닫고 언약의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세우셨음을 실감합니다. 다윗의 궁전 건축은 또 다른 집에 대한 십칠 장의 축복을 예견케 합니다. 결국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구원의 복을 받을 것입니다. 삼 절로 칠 절입니다. 가정의 번성도 구약에 약속된 언약의 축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히 다윗 왕가의 번성은 왕국에서 가장 중요한 왕권의 지속과 안정을 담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시 영원한 후손의 약속과 연결됩니다. 다윗 언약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이 다스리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정하십니다. 여러 아내의 언급은 다윗의 축복으로 다윗의 가족이 번성하였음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리스도인의 복된 가정은 건강한 교회와 사회를 구성하는 기초 공동체가 됩니다. 팔, 구 절입니다. 다윗의 즉위에 불안을 느낀 블레셋은 지체 없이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구약에서 블레셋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하는 대적자의 전형이지요. 다윗이 블레셋의 침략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대항하자 하나님은 다윗에게 승리의 축복을 주십니다. 십 절입니다. 하나님께 물어 가로되 하는 것은 다윗의 생애를 특징 짓습니다. 다윗이 형통한 왕이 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국정을 운영했기 때문입니다. 적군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신 일은 성전, 홀리워의 전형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적군을 다윗의 손에 넘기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의 정복기사에 나타난 약속 및 응답과 동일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군대를 물리친 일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완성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야말로 최후의 승리자요, 우리도 그 안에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바알 브라심과 같이 바알신과 관계된 지명으로는 바알 헤르몬산, 바알 살리사, 바알 무온, 인명으로는 여룹바알, 바알 하난 등이 있습니다. 위의 지명들은 이방신 바알의 패배와 이스라엘의 승리 또는 여호와의 승리를 기념합니다. 특히 바알 브라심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도움으로 블레셋에게 승리를 거둔 일을 기념하는 지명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순간마다 죄와 죽음에 대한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는 삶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다윗은 적군이 벌인 우상을 불사름으로써 신명기의 말씀을 철저히 지킵니다.
다윗의 철저한 우상 배격은 하나님에 대한 배타적 사랑에서 나온 것으로 가나안 땅에 철저한 신정국가를 세우려는 다윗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십삼 절입니다. 일 차 침략에 실패한 블레셋이 이 차 침략을 감행합니다. 블레셋은 약속의 땅 안에 자리 잡은 이방 세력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누리는 일을 방해하는 암적 존재죠. 그들의 침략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의 정당한 주인임을 부정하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를 위협하는 적대 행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온갖 공격을 물리침으로 모든 성도에게 승리자의 본을 보여줍니다. 십사, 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다시 하나님께 여쭙자 하나님은 여호와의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에 앞서 진군할 때 나가서 싸우라고 하십니다. 이는 성전 또는 여호와의 전쟁을 말하죠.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십육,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왕이더라도 여호와께 속했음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다윗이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자 그의 명성은 높아만 갑니다. 하나님은 이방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하심으로써 자기 백성을 위한 안정과 평화의 기초를 놓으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므로 우리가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 언약의 논리죠. 하나님의 약속은 순종하는 종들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겸손과 확신을 낳는 은혜의 각성. 주님의 통치를 받는 이들을 통해 구축되는 주님의 나라. 매번 하나님께 여쭙고, 매번 하나님 응답을 듣고, 매번 승리한 다윗의 삶의 방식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오 장입니다. 일 절. 언약궤를 옮기려는 첫 번째 시도가 율법 규정을 따르지 아니하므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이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제이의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구약의 요나와 신약의 베드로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실패한 자를 다시 부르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이전 잘못을 철저하게 교정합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은 죄 없는 완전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행위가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을 때 즉시 회개하고 교정하는 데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을 저질렀을 때에도 즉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운반할 사람들을 세심하게 준비시킨 것은 지난번에 저지른 중대 과실과 대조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한 선한 의도와 열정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실한 순종을 대체하지 못합니다. 사 절로 십 절입니다. 언약궤를 매는 일은 레위인의 세 그룹, 즉 그핫 후손, 므라리 후손, 게르손 후손 가운데 그핫 자손만이 언약궤를 멜 수 있습니다. 이들은 언약궤를 돌보고 운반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언약궤 운반에 참여할 레위인 자손 팔백육십이 명을 특별히 소개하는 것은 다윗이 얼마나 철저하게 모세 율법을 지켰는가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선한 일이 의도와는 달리 꼬였을 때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최선의 방책입니다. 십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언약궤 운반을 앞두고 레위인에게 성결케 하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일에 부름을 받은 사람에게 가장 절실하게 요청되는 것은 바로 성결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이죠. 성결이야말로 최선의 준비입니다. 십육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여기에 소개된 찬양대 조직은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에 소개되는 축하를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찬양대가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는 것은 레위인들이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올라오는 것과 연결됩니다. 두 본문 모두 노래하는 레위인의 역할을 소개합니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는 영적 지도자로서 성전 예배의 초석을 다지는 다윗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줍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레위인들 중심으로 진행되는 언약궤 운반에 다윗을 비롯한 정치 지도자들이 기쁘게 동참하는 것은 온 나라가 언약궤, 즉 언약의 하나님을 중심으로 통합되는 신정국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통합의 중심은 제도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 곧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신약에서 몸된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뿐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은 언약궤를 운반하는 레위인을 방치하지 않으시고 도움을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아무리 의욕과 열심이 넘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고 도우시지 않으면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일이 이루어진 후에는 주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깨닫고 감사드리는 것이 복음 사역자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익숙한 일이라고 해서 영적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경성해야 합니다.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언약궤를 운반하는 도중에 드린 찬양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배를 중심으로 온 백성이 하나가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배에서 몇 사람의 전문가만 열연하고 다른 사람들은 관객처럼 구경만 해서는 안 됩니다. 역대기는 특히 예배의 하나됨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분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보세요. 이십구 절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 비해 간결하게 서술되었지만 미갈의 에피소드는 그녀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업신여김으로 복된 국가적 축제에 참여할 특권을 상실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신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배제시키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부담스럽고 힘들지만 미루지 말고 반드시 해야 할 핵심 사역은 무엇인가? 때로 실패는 잘못을 돌이키게 하는 은혜의 방편에 대하여 우리 예배가 경박스러움을 경계하려는 마음이 지나쳐서 생기를 잃고 형식만 있는 경직된 예배는 아닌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육 장입니다. 일 절. 언약궤의 예루살렘 안치는 구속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언약궤는 지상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속과 통치에서 핵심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언약궤의 예루살렘 안치는 솔로몬이 지을 성전에 충만할 영광을 내다보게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성전 중심의 예배 공동체로 만민 가운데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언약궤가 장막에 들어온 후 드린 첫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백성들이 사울의 치하에서 소홀히 해왔던 예배와 믿음을 회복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때 드려진 번제와 화목제는 언약궤가 속죄와 화해의 자리임을 보여줍니다. 왕정의 측면에서 보면 다윗은 여호와 예배 중심의 신정 정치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마찬가지로 귀환 공동체는 메시아가 다스리는 신정 국가를 소망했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아가며 그 완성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언약궤를 안치한 후 베푸는 잔치는 언약궤를 통해 지금 여기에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누리는 기쁨을 표현합니다. 일련의 과정 가운데 다윗이 예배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음식을 나누는 일은 제사장의 역할에 해당됩니다. 역대기에 의하면 다윗과 솔로몬은 제사장적 왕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데 이는 예루살렘의 이전 왕이었던 멜기세덱의 전통을 따른 것입니다. 천년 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한편 언약궤 안치를 축하하는 잔치는 일종의 언약 식사로서 그 중심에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는 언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구 절에 보세요. 나아가서 언약 식사는 신약이 전망하는 종말론적인 하늘 잔치를 내다보게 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보세요. 사 절로 육 절입니다. 레위인 찬양대 조직은 예배 제도의 제정으로 이어집니다. 언약궤 중심으로 찬양을 드리는 예배의 구조는 언약궤가 예배의 중심임을 보여줍니다. 예배에서 레위인의 임무는 주로 언약궤와 관계된 일을 하며 찬양을 인도하는 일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이기 때문에 예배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결코 사람이나 제도나 건물이나 어떤 다른 것이 예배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칠 절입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안치한 일을 기념하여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이 노래는 출애굽 후 모세가 드린 찬양과 유사합니다. 둘 다 구속사적인 의미가 크고 찬양의 중심에는 언약의 신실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팔 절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 즉 이스라엘을 위하여 베푸신 이적과 기사를 재진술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그 능력을 구하고 그의 성호를 자랑하며 그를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에서 기억은 회상이 아니라 행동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기억은 구원의 개입을, 백성의 기억은 감사와 순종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도 기억하라 하는 명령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로 십팔 절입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언급은 언약궤의 예루살렘 안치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즉, 언약궤의 안치는 땅에 대한 언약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가운데 땅의 약속은 피로 맺은 약속, 곧 맹세로서 변치 않는 영원한 약속입니다. 언약은 한편으로 하나님의 맹세요, 영원한 언약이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역대기 독자인 귀환 공동체는 미래의 소망을 발견하며 지금 믿고 순종해야 할 이유를 발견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언약은 약속의 누림뿐만 아니라 순종의 의무가 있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약속을 애굽에서 이루신 것처럼 그 약속을 귀환 공동체에게도 이루실 것입니다. 번성한 이스라엘 자손이 원래 적은 수에서 시작되었음을 상기시킴으로 새로운 신정국가를 꿈꾸는 귀환 공동체에게도 소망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미 받은 구원의 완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점에서 천성의 약속을 받은 순례자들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절입니다. 땅과 후손의 약속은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임재와 보호의 약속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지키실 것입니다. 불안하고 두려운 현실을 이기는 힘으로서의 언약, 규모가 아닌 밀도로서 중요한 예배, 주의 얼굴을 찾고 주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명령을 기억하는, 즉 실천하는 일에 서로 힘쓰고 독려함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은 회중에게 하나님의 우주적인 왕권을 찬양하라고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우주적인 왕권은 그의 창조뿐만 아니라 구원과 심판을 통해 증명됩니다. 구원의 선포는 아브라함 언약이 궁극적으로 목적하는 바와 같이 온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찬양은 역대기의 독자인 귀환 공동체에 하나님의 위대함을 부각시키고 믿음과 소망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개개인을 뛰어넘어 열방과 온 세상을 자기 뜻대로 다스리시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모든 민족, 만민은 이방 나라들을 가리키는 동의어로 언약의 선교적인 전망을 보여줍니다.
평행법이 보여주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만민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귀환 공동체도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영광, 곧 포로 귀환에 나타난 구원 역사를 세상에 널리 선포해야 합니다. 주님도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대위임령을 주셨습니다. 이십오, 이십육 절입니다. 다윗의 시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모든 신보다 경외하라는 말은 신들의 존재와 우상 숭배를 인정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방의 신들은 헛것이기 때문에 여호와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다윗은 절대적인 의미를 가진 비교급을 사용하여 여호와의 비교 불가함을 표현합니다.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 능력과 즐거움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영광이 그의 앞에 그의 처소에 있습니다. 이 말은 예루살렘 성막의 언약궤에 좌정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적절한 찬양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존전에서 그에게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삼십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우주적인 왕권을 노래합니다. 땅과 세계, 하늘과 땅, 그리고 지상의 모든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다와 밭과 그 안의 모든 것, 숲속의 나무들도 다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해야 합니다. 주께서 땅의 심판을 베푸심으로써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현재 상태를 고하고 소원을 아뢰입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만국에서 모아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또한 여호와께만 찬송과 영광을 돌리도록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단락은 전체적으로 구원의 새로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위엄과 그의 백성의 정체성이 다시 회복되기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삼십칠, 삼십팔 절입니다. 언약궤 안치 후 성가대 찬양이 끝나고 예배 조직이 소개됩니다. 먼저 언약궤 앞에서 드릴 예배 조직이 정비되었습니다. 예배는 단독 공연이 아니라 온 성도가 함께 참여하는 오케스트라가 되어야 합니다. 삼십구 절로 사십이 절입니다. 기브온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독 가문의 제사장들, 헤만과 여두둔을 비롯한 성가대, 그리고 문지기들이 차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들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다음으로 성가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후렴 구절은 시편 백삼십육 편처럼 회중이 성가대의 노래에 화답하는 내용인데, 여기에서는 내러티브 안에 인용되어 찬양의 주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가대와 문지기가 소개되고 나팔을 불어 예배를 위해 회중을 소집할 제사장이 소개됩니다. 찬양의 핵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십삼 장부터 시작된 언약궤 이야기는 온 백성이 각각 자기 집을 위하여 복을 빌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는 축복하는 일로 일단락됩니다. 앞서 십사 장에서도 다윗은 국제적 인정, 가정의 번성, 그리고 전쟁의 승리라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언약궤 이야기가 축복으로 둘러싸인 채 끝을 맺습니다. 다윗이 자기 집을 위하여 복을 구함으로써 하나님과 그의 왕조, 집을 위하여 언약을 맺을 무대가 준비된 것이죠. 구약의 모든 축복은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바라보는 것이며, 신약의 축복은 그리스도의 새 언약에 기초하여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아숭배 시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하나님 중심 신앙 회복, 하나님 통치를 소망하며 즐거워하는가. 묵상의 원천이신 하나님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